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5월 20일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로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 귀 기울이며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이기 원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데 자꾸만 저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떠나갈 때가 많습니다. 돌이킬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7장 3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총 3번 말씀을 읽고 나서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밑줄 그으며 말씀을 다시 자세히 살펴볼게요. 친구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는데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그렇죠. 지금 이 가나안 땅에서 계속 살게 했다는 건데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거짓말을 믿지 말라라고 얘기해요. 무슨 말일까요? 쉽게 말해서 이들이 지금 거짓 종교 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자신들은 스스로 생각한다는 거죠. 스스로 이곳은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생각하면서 아, 나는 예배 드리고 있어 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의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토록 준 땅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네요. 자, 여기 말을 보면 하나님께서 길과 진리, 길과 행위죠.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이방인, 고아와 과부, 압제, 강제로 제압하는 것들을 얘기를 해요. 권력을 가지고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는 걸 얘기해요. 압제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특히 죄 없는 사람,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 흘리지 말라. 무죄한 자의 죄를 가하지 말라는 뜻이죠. 그렇죠? 또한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얘기했죠. 다른 신들 뒤를 따르지 말라는 것은 우상숭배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땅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자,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이 길과 행위 바르게 하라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있겠지만 오늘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네요. 길과 행위 바르게 함이 뭐죠, 친구들? 그렇죠. 실제로 어렵고 힘든 이웃을 선하게 대하고 무엇보다 적극적으로 도우는 것이겠죠. 네, 전도사님 오늘 이렇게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면 너희가 이 땅에서 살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나요? 계속 이곳은 여호와의 성전이다, 성전이다, 성전이다 얘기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부터 마음이 떠나서 온전히 예배하지 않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돌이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다시 이 땅에 살게 해주시겠다고 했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어떻게 사는 걸까요? 오늘 본문에서 나와 있잖아요. 이웃을 압제하지 않고 그들을 선하게 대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란 게 이런 거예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정말 우리는 항상 이웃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이웃에게 선한 행위를 통해서 그 이웃이 아무리 나쁜 짓을 하더라도 우리가 품어줄 줄 알고 그리고 얄미워 보여도 용서할 줄 알고 나에게 직접적인 피해가 올지라도 끝까지 참아볼 줄 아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 일은 너무나도 쉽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더 많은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을까요? 그것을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도 더 힘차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